안녕하세요. 이도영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약속했, 저번 시간에는 이걸 했었죠. 이 작은 미니, 예, 요카이가 하고 있는 대포. 오늘은 이 옆에 있는 풍차를 해볼 건데요. 전 카이 대신 제이를 공개할 겁니다. 자, 이 성은 너무 만들기가 좀 오래돼서 못 만들 것 같고요. 대신 이 환풍기를 만들도록 하죠. 네, 먼저 환풍기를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이제 겨우 끝났습니다. 자, 이제 주, 본격적으로 조립을 시작할 건데요. 자, 제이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이 공개한다 하셨죠? 원래 제이 뒤에 제이 뒤에 원래 칼이 있는데 감옥이 있잖아요. 원래 제이가 갇혀 있어야 하잖아요. 전 뺐어요. 그래갖고 칼이 안 들어가요. 그래갖고 뺐어요. 자, 일단 이 제이의 몸통과 이 다리를 끼워주시고 제이의 몸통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리고 이 몸 이거 끼워주시고 그리고 제이의 얼굴. 요즘에는 그거 새로 나온 닌자고 그게 유행이던데 저는 아직도 고스트 닌자고밖에 없습니다. 나중에 사면 꼭 공개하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런 것을 한 개 연결하시고 연결, 이렇게 연결, 연, 연결. 어우. 왜 잠깐 끊었냐면 제가 갑자기 물을 먹고 싶어갖고 껐어요. 어, 여기에도 덩쿨풀이 있네요. 여기 이걸 집게로 집게를 꽂아주세요. 그리고 아, 여기 안에 이것도 꽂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덩쿨풀을 꽂아야 안 돼! 아! 이 짝퉁인가? 분명 진품이었는데. 일단 덩쿨풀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은 덩쿨풀을 붙여야 하는데 전 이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 여기에 이 검은 것을 이 중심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그 다음엔 이 구멍 뻥 뚫린 것을 뒤에다가 붙여주시고, 어? 새로운 부품 나왔다. 새로운 부품이 요새 또 나왔네요. 이거는 이 한 개짜리가 나왔네요. 그거를 이 길다란 곳에, 여기 있죠? 여기 길다란 곳에 끼워주세요. 그거를 그 구멍 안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브라운을 넣어주세요. 이런 식. 네. 아, 이러다 시간 간다. 끊기겠다. 아, 빨리 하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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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또 뭘 꽂아야 하더라. 빨리 하죠. 네. 빨리, 빨리 하고 빨리 하죠. 네, 오늘은 아쉽게도 깜빡하고 만화를 못 찍었네요. 알아, 차차차차! 갑자기 왜 개그를 하니, 유튜버에서. 자, 그리고 여기 판을 깔고 여기 이런 부품을 꽂는 겁니다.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 또 이걸 꽂고 한 개만 일단 꽂아주세요. 아무 한쪽, 아무 한쪽, 에이, 아무 한쪽 꽂지 말고 그냥 여기, 여기 뿔뚝이 앞에 뒤쪽에 꽂아주세요. 꼭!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꽂아주시고 이제 선물 상자, 이 상자 안에다가 보석들을 가득 넣어주세요. 노란 보석, 파란 보석, 초록 보석, 하얀 보석, 레드 보석, 이렇게 보석들을 넣고, 자, 다 뚜껑을 닫아요. 소리 들리시죠? 저 다음은, 아, 어떻게 거꾸로 놔야 해? 아, 거꾸로, 이렇게 거꾸로 꽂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걸 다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위에 또다시 이런 걸 꽂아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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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끝냅시다. 그리고 이런 거 두 개, 이걸 이 한가운데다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런데 전 이게 맞네? 아, 아닌 줄 알았다. 그리고 이것을 또 제가 너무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걸 휴대폰으로 찍고 있어서.
일단 잠깐만요. 화장실 좀 다녀. 네, 아까 전에 제 옆에 있던 사람은 제 동생이었고요. 아유, 동생이 갑자기 방해했어요. 그 뒤로 긴장해서 화장실을 가고 싶었어요. 일단은 이 두 개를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꽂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요거 아까 전에 한 거 있죠. 네, 이렇게 하고 뿔뚝이 있는 쪽으로 강아지가 찾아왔네요. 아, 불청객. 자, 그 다음엔 이거, 이 사다리 두 개를 아까 전에 이거 꽂을 수 있는데 또 꽂아주세요. 여기엔 꽂는, 레고는 역시 꽂는 맛이 제맛이죠. 네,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 전 내릴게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내려주세요. 자, 그리고 이 부품, 이 부품, 이거를 꽂아주세요. 네, 꽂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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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주고. 어후, 잠시 쉬고 싶어도 쉴 수가 없네. 그 다음에 이거를 길쭉한 거 아까 전에 공개했었죠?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또 강아지가 계속 있네요. 자, 그리고 아, 이 길다란 것을 또 여기에 넣어주세요. 여기 연결고리 있죠? 여기와 여기. 이, 이걸 아, 아씨. 아우! 저도 욕 잘해요. 유빈이보다 욕 잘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 검은 거를 끼워주세요. 이걸 끼인 거예요. 먼저 해서 죄송. 예. 자, 그리고 이다란 높이 구멍 많이 나 있는 이것을 다시 여기다가 꽂아주세요. 이거 창작으로 만드신 분 대박인데, 이거 레고 닌자고 스틱스의 도시 창작으로 만드신 분 대박이에요. 네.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빨간 것을 꽂아주세요. 아까 전에 공개했듯이 이거 꽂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것을 구멍 난 쪽, 난 쪽으로 이렇게 똑같이 꽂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그 위엔 빨간색이 아니라 이런, 이런 색, 원래 파란색인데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걸로 꽂아주세요. 그리고 이 갈색 안에 구멍이 뚫렸어요. 이런 거 어디서 봤을 거예요. 구멍 뚫린 거. 자, 꽂아주세요. 그걸 와!
잠시 부품이 날아갔네요. 네. 자, 그리고 이 꼭대기에다가 꽂아주세요. 아까 전에 검은색 꽂았죠? 여기 맨 꼭대기에다가. 그리고 이제 이걸 꽂아주세요. 길이는 이만하고요. 아, 또 어디 갔어? 아, 여기 갔네. 여기 이 검은색을 꽂아주세요. 또 이 빨간색을 꽂아주세요. 이제 그럼 조립하면 이렇게 돼요. 자, 이것을 앞으로 여기 구멍 있죠? 여기, 여기로 꽂아주세요. 자, 아이, 벌써 십 분 했어요. 빨리 가야 해요. 네, 그 다음에 이거, 이거를 또 여기다 꽂아주세요. 꽂아주세요. 그놈에 꽂아주세요. 아, 이제 풍차 들어갑니다. 자, 여기 샘, 예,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거 해야 할 텐데. 아, 부품 어디 갔지? 아, 이거. 요거, 이렇게, 아, 아, 아. 전 마음대로 꽂을게요. 자, 이렇게 꽂아주세요. 세 개 꽂아주고, 자, 다음에는, 아, 제가 이 유튜브에 올라간 지 벌써 몇 년입니까? 백 년도 안 됐어요. 아씨, 백 년 된 사람은 이미 죽었겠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꽂아주시고 여기 이 도끼를 꽂아주세요. 여, 여기서는 도끼도 나와. 아, 시간이 별로 안 남았습니다. 저 열두 시 안엔 꼭 끝내야 해요. 저도 시간 몰라요, 지금은. 자, 그리고 여기 새쌍둥이 스티커를 자, 붙여주시고. 아, 잠깐만. 미안한데 파란색 보석도 있었어요. 아, 네가 왜 이제 나오니, 파란색 보석아. 아까 전엔 하늘색 보석이었어요. 이 새 쌍둥이를 한 개는, 한 개는 여기. 아무 때나 꽂아도 되죠. 아무 때나 꽂을게요, 전. 아, 아무 때나 꽂으면 안 되겠네. 뭐 없네. 멋이 없어요. 자, 이걸 일단 꽂아볼게요. 네, 이렇게 꽂아주고, 아, 어쩔 수 없었어요. 시간 낭비를 해버려갖고. 그리고 이 풍차 완성된 것을 여기다 꽂아주세요. 그럼 돌릴 수가 있게 되죠.
자, 이제부터 진짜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꼭지점을 가운데다 끼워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엔 여기, 아, 여기 위에 있죠? 이 구멍. 여기다가 이 해적 돌리는 것처럼 돼 있는 것을 꽂고 꽂아주세요. 여기 이거 보이시죠? 거기 위에 이 박스 밑에 있어요. 이거를 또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꽂이고 면 완성입니다. 자, 오늘 되게 어지러웠는데요. 자, 그리고 제이를 이렇게 손 앞으로 뒤로 이렇게 달리는 모습으로 조립을 해서 이렇게 꽂아주시면은 완성입니다. 저번에는 다른 걸 했었죠. 이번에는 풍차를 했었죠. 다음 시간에는 빅레이저 이거 있죠? 이거 여기에 제일 꼭대기 부분을 해볼게요. 그럼 빠이빠이.